자, 지금 빗썸의 파이버스코인 차트상 재단의 일정상 정말 중요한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홀더분들이 반드시 알고 가셔야 하는 내용들만 빠르게 정리해 드릴 거라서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은 정보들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홀더분들 반드시 알고 가셔야 할 게 있죠. 자, 파이버스 코인은 일월 달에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이 있는데요. 자, 이제 홀더분들은 이 lockup 해제 일정, 이 패턴 많이들 익숙하실 거예요. 자, 이 lockup 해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얼마만큼의 물량이 풀리냐가 아니라 이 풀린 물량 중에서 어느 정도가 시장에 매도가 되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일 텐데요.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그동안의 lockup 해제 물량 중에서 대규모의 물량이 매도가 됐을 때는 항상 큰 가격 하락이 나와줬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이번에도 파이버스 코인에 투자하고 있는 이 브이씨들의 transaction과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번에도 많은 기업들에게 대규모 투자를 받으면서 바닥 구간에서부터 백 퍼센트가 넘는 큰 가격 상승이 나와줬었는데요. 자, 하지만 문제는 제가 말해드렸듯이 이 고점에서 차익 실현과 또 시장의 리스크 회피를 위한 이 덤프 물량들이 매도가 되면서 가격 하락이 나와줄 수밖에 없었다. 자, 그래서 이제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lockup 해제 물량이 매도가 되면서 가격 하락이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매도를 해야 할지 아니면 한 번 더 반등이 나와줄지, 자, 어떻게 대처와 대응을 하셔야 할지 많은 걱정과 고민들을 하고 계실 거예요. 자, 결론부터 말해드리면은 지금 이 덤프 물량이 조금 더 남아있기 때문에 잠깐의 가격 하락 조정 더 나와줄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거는 조만간에 한 번 더 큰 가격 상승과 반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중요한 재단의 일정과 on-chain 데이터가 있다는 거예요. 자, 지금은 이 덤프 물량들이 매도가 되면서 일부 가격 하락 조정이 나와주고 있지만 이제 이 물량들이 어느 정도 매도가 되면서 매도 압력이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아직까지 매도가 되지 않은 이 대규모의 파이버스 코인 물량들이 또 한 번 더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트랜스퍼 거래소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이렇게만 말해드리면은 지금 시장에 매도 가능한 물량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가격 하락하는 악재 요소가 아닌가요? 질문들 주시는데 꼭 그렇지만 않습니다. 자, 왜냐면은 결국에 기업과 고래들은 이 물량들을 매도하기 위해서라도 한 번 더 큰 가격 상승과 반등을 만들어줄 수밖에 없다 라고 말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예시로 큰 논란이 됐던 건데요. 그동안에 리플 재단과 코인 시장에서는 재단이 기업들에게 더 많은 투자를 받기 위해서 lockup 해제 일정을 협업기관들에게 공개를 하고 이 일정 전마다 가격을 상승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 하면서 협업기관들은 수익을 보고 재단은 더 많은 투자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가격을 상승시키기 위해서 허위 사실이나 오해의 소지, 즉 가격 상승 기대감을 일으킬 수 있는 호재를 발표하면서 인위적으로 가격을 펌핑시킨 뒤에 가격이 상승하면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몽땅 팔아치우면서 많은 수익을 봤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러한 재단의 일정과 함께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 재단의 일정 전에는 항상 큰 가격 상승이 나와줬었습니다. 자, 하지만 문제는 이렇게 가격 상승이 나와줬을 때 고점에서 기업과 고래들은 차익 실현과 또 시장의 리스크 회피를 위한 이 덤프 물량들을 개인 투자자들에게 몽땅 떠넘기면서 가격 하락이 나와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또 한 번 더 큰 가격 상승이 나와줄 거다라고 말해드리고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이 덤프 물량들이 어느 정도 매도가 된 시점에서 또 한 번 더 아직까지 매도가 되지 않은 이 대규모의 파이버스 코인 물량들이 거래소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결국에 기업과 고래들은 이 물량들 매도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저번처럼 큰 가격 상승을 만들어 줄 텐데요. 자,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꼭 알고 가실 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격 상승할 때 반드시 고점에서 lockup 해제 일정 전에 매도를 진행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욕심 때문에 이 매도 타이밍을 놓쳐버리게 되면은 또 한 번 더 대규모 lockup 해제 물량에 큰 가격 하락에 손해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자, 원래 이 lockup 해제라는 게 투자자의 보호가 목적이지만 결국에 이런 정보를 모르셨던 분들 올라갈 때 매수하고 떨어질 때 매도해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던 구조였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파이버스 코인 커뮤니티에서 초기부터 활동하면서 이러한 재단의 일정과 함께 브이씨들의 transaction과 포트폴리오를 알아냈는데요. 자, 이제 이 정보를 통해서 lockup 해제 일정 전에 큰 가격 상승이 나와줄 때 매도하는 이 목표 매도가, 그리고 lockup 해제 일정 후에 덤프 물량들이 전부 다 매도가 되고 나면은 다시 재매수하는 시점들을 공유해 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이런 정보를 제가 영상에서 모든 분들에게 다 빠르게 공개를 하고 싶은데, 저번에 영상에서 모든 분들에게 공개했다가 유튜브 영상 정책 때문에 삭제가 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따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여기 공일공 이일사오 일일삼삼 저 김부장 개인 번호로 파이 이렇게 단 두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런 정보들 바로 답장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흔히들 걱정들 하시는 게 있는데요. 자, 이런 정보를 대가로 뭐 금전적인 요구, 투자 강요, 뭔가를 요구할까봐 걱정들을 진짜 많이 하시는데, 자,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어딜 가시더라도 뭔가를 요구한다, 무조건 사기니까 절대 당하시면 안 되고, 저는 그냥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자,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정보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편하게 정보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간혹 가다가 질문들 주시는 게, 자, 이게 지금 파이버스 코인에 투자했었던 기업이 그냥 거래소로 이 물량 옮기는 걸 수도 있지 않냐 라고 질문들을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자, 이게 지금 파이버스 코인에 투자했었던 뭐 한두 기업만 이 물량을 옮긴다면은 그냥 이 기업의 사정에 의해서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지금 파이버스 코인에 투자했었던 모든 기업과 고래들이 이 하락 이후에 또 lockup 해제 일정 전에 거래소로 물량을 옮기는 타이밍과 패턴이 있습니다. 자, 결국에 개인이 아니라 기업이기 때문에 이러한 재단의 일정대로 움직이는 건데요. 그리고 이번에도 기업과 고래들은 아직까지 매도가 되지 않은 이 대규모의 파이버스 코인 물량들을 매도하기 위해서라도 한 번 더 큰 가격 상승과 반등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아무리 가격 상승해봤자 결국에 고점에서 수익 실현, 이 매도를 하지 않으면은 사실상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lockup 해제 물량에 또 한 번 더 손해를 본다는 것은 명확하기 때문에 최소한 이 재단의 일정 그리고 브이씨들의 transaction과 포트폴리오 반드시 확인을 해보시고 안 믿으셔도 그럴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미리 준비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분명히 여러분들의 시드가 뭐 한 푼 두 푼 절대 작은 금액들이 아니기 때문에 지켜줄 수 있을 거다 라고 확신을 해요. 그리고 또 정보 확인해보는 거 무료이기 때문에 로우 리스크도 아니고 no risk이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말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대신에 정보를 보시고 정보가 여러분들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라고 하신다면은 그냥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